미국의 머큐리 교육에 참가해가지고 미국이 천구백육십이 년 이월 이십일인가 그 달나라로 쏘아올린 그 지구 궤도 밖으로 쏘아올린 그 비행기를 타고 미국인으로서는 세계 최초로 지구를 갖다 다섯 시간 동안 세 바퀴를 돌아가지고 귀환했던 존 글렌 의원이 했던 얘기가 있습니다. 제가 왜 이분을 소개하는가 하니까 이분이 그때 그 이제 지구 궤도를 돌고 온 후에 케네디 가문과 인연이 돼서 이제 오하이오주의 상원 의원으로 활동했는데, 그로부터 삼십육 년이 지난 천구백구십팔 년도에 우주왕복선 디스커버리호를 타고 지구를 저 구 일간의 우주 여행을 했는데, 이분이 그 여행을 끝나고 지구로 들어오는데, 대기권을 통과해서 들어오는데 이 지구를 열다 보니까 한쪽 지점에서 아주 파란색 불꽃이 아주 강렬하게 그냥 그 대기권을 향하여 쏘 올라오더라는 거죠. 그래서 자기가 지구에 무사히 귀환해서 나사 본부에 가서 도대체 그 지점이 어디냐, 그렇게 그 추적을 해보니까 나사의 데이터에 추적을 하니까 그게 우리 한반도의 강화도 마니산이더라 이거죠. 그래서 본인은 그, 그 지구 궤도를 돌면서 그 빛을 보는 순간에, 아, 이 지역에 있는 어떤 나라가 앞으로 세계사의 정신사의 그 문명을 이끌어가겠다 하는 그걸 순간적으로 말하자면 영감적으로 받아들였다 이거죠. 최첨단 과학에 의해서 우주여행을 하는 그런 우주비행사가 그 순간에 어떤 크나큰 깨달음에 의해서 우리 조국의 미래를 예언해 준 겁니다. 저는 이 말을 아주 신봉하다기보다도 이런 시대가 올 거라 이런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 다 알다시피 이제 그런 시대가 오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왜냐? 지금까지 우리가 우리 자신의 소중함을 몰랐어요. 우리가 갖고 있는 이 동양적 가치가 얼마나 세계사를 움직여왔고 세계사를 움직이는 기본 철학이었다는 것을 우리 스스로가 인정 안 하고 그저 과학이라고 갖다 붙이면 그걸 맹신한 거예요. 과학을 뛰어넘는 큰 그런 참 깨달음. 세계 그 사 대 성인은 과학으로 성인이 된 게 아니잖아요. 과학을 뛰어넘는 그 큰 높은 가치와 그런 이상으로 세계 사 대 성인이 나왔는데 그걸 우리는 모르는 거라. 그래서 그것을 바로 바로잡기 위해서 우리 소재학 교수님이, 우리 학회장님이 이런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 비전에 대해서 이런 학술대회를 준비하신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제가 평소 듣기로 우리, 제가 우리 백운산 회장님이 발표하시는 국군 발표에도 제가 자주 나가는데, 이 발표하시는 내용들이 그때 연초에 발표를 하면은 그게 그냥 일 년 동안에 우리 조국에 일어나는 현상과 딱딱 맞는 거예요.
저는 그 발표된 내용을 다 기록했다가 그런 현상이 오는지 아닌지 제, 제 나름대로 분석 검토를 거치는데 그 틀린 게 없어요. 예를 들어서 작년, 재작년에 그 이명박 대통령 개인에 대한 이건 전체가 아닙니다만 그걸 발표를 했는데 그런 어떤 큰 재난을 겪고 다음 해에 가서 이렇게 석방이 된다. 근데 그 백 퍼센트 맞는 거라. 근데 사람들이 그런 문에 주목을 안 하는 거예요. 근데 오늘 이 자리에 보니까 제가 평소에 듣던 우리 소재학 교수님, 우리 양종 교수, 노승 교수님 모두 정말로 참 우리 역학계의 쟁쟁한 참 미래를 보시는 분들이 다 했는데 이렇게 해서 집단 토론을 통해서 어떤 결론에 이르면은 우리가 그러한 현상이 이루어지도록 우리가 말 덕담을 해줘야 되는 겁니다. 말하자면 이게 뭐냐? 우리가 각자 깨달음에 갖고 있는 에너지를 통해서 그렇게 국군을 위해서 발표된 뭔가 명제가 있다면은 우리가 그 에너지를 보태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반드시 그러한 역사가 일어나지 않겠냐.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우리 아까 제가 헌정회 얘기를 잠깐 했습니다만 헌정회 하면은 이 여의도에 자주 나오신 분들은 아는데 일반인은 잘 몰라요. 그래서 저는 이제 천팔십 명 회원들한테 설문조사를 해서 이름이 딱 들으면 그 이름의